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가입당 생산형 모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과 비슷할 텐데 조금 다르니까 저번 주 복습을 잘 하셨으면 좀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저번 시간 내용을 조금 복습을 해보자면 우리가 현실에서의 문제가 있었고, 그죠? 이런 뭐 양어장에서 키워가지고 팔겠다. 그래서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있었고, 이거를 이제 모델링을 통해서, 수학적인 모델링을 통해서, 물론 이 Beverton-Holt 모델을 쓰진 않았지만 그 과정들을 통해서 모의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모의 실험을 뭐 이거는 조금 다른 거긴 한데 모의 실험 같은 걸 진행을 해서 결과를 얻어내서 뭐 최저값, 뭐 F0.1, Y0.1 혹은 뭐 Fmax, Ymax 값을 구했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같아요, 보면. 네. 그래서 네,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제를 풀어봤었습니다. 양어장에 키우고 있는데 그 중에 뭐 이런 조건 하에서 20%를 골라서 팔았다. 그러면 몇 킬로일까? 이런 문제를 그 모델, 그 뭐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모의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구해봤죠. 그래서 근데 그 중에 몇 퍼센트일 때 가장 많이 공급을 할 수 있을까? 가장 많이 팔 수 있을까? 이거를 우리 데이터 표라는 걸 이용해서 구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이겁니다. 아, 네, 보면 넙치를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계약서를 작성하려고 하는데 원래 21년도부터 판다고, 그러니까 2살부터 판다고 했는데 이거를 몇 살부터 판다고 해야 가장 많이 팔 수 있을까? 내가 더 데리고 있다가 키워서 팔면 더 많이 팔 수 있을까? 혹은 뭐 빨리 팔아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건은 같습니다. 조건은 2020년에 1세가 된 넙치를 1000마리 키우기 시작해서 1세, 2세, 3세, 5세, 6세가 이 무게이고, 저번 시간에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1세는 114g, 2세는 351, 3세는 761, 4세는 1355, 5세는 2151, 6세는 3137g 인데 질병으로 죽어가는 자연사망률이 1년에 30%씩 죽고, 그래서 2021년부터 넙치 중에 20%를 골라서 탑라이집에 공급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때 무게는 몇 킬로인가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2세가 아니라 몇 세부터 팔아야, 우리가 몇 킬로가 나왔다고 쳐봅시다. 그럼 몇 세부터 팔아야 가장 많이 팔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1번과 2번을 먼저 풀어봅시다. 잠시만요. 1번과 2번을 풀어봅시다. 네. 그래서 뭐 양식은 뭐 일단 그대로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다르긴 한데, 자, 다시 보면, 네. 2020년에 이거 그대로 해볼 거예요. 여기 있는 문제. 2020년에 1000마리 데려와서 무게는 요렇고 뭐 30%씩 죽는데 21년부터 20%씩 팔 겁니다. 네. 봅시다. 20년도에 1세네를 데려와서 1000마리 데려왔어요. 그쵸? 이때 무게는 114g이고 자연사망률은 아까 30% 죽는다 그랬죠? 30%. 저번에는 이제 어획사망률이 요 밑에 있었는데 최소 어획 나이라는 조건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획사망률은 20% 이고, 그래서 한번 25년까지, 6년까지인가? 25년까지 공급을 해봅시다. 5년 동안. 2021년, 2022년 해가지고 6세까지죠. 그래서 1세부터 6세까지 이 넙치 나이가 뭐 이렇게 되고요. 그쵸? 넙치 무게는 아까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쓸게요. 1세는 114g, 2세는 351, 3세는 761, 4세는 1355, 5세는 2151, 6세는 3137g입니다. 넙치수가 1000마리였는데 이거 저번 시간처럼 한번 복습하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자, 봅시다. 그렇다면 21년에 판다 했으니까 일단 20년에 열심히 키워봅시다. 20년에 키우니까 그죠? 자연사망수는 어떻게 됐죠? 20년에 1000마리 열심히 키우니까 30% 죽었어요. 1000마리에서 30% 죽으니까 300마리가 죽겠죠. 그래서 올해 남은 넙치수는 1000마리에서 300마리 뺀 만큼이 남을 겁니다. 그쵸? 700마리가 남습니다. 이 700마리가 2020년에 남았는데 21년이 되자마자 파는 겁니다. 2001월 1일 아침이 되면 20%를 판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 남은 700마리에서 20%를 팔 겁니다. 21년이 됐기 때문에. 그쵸? 21년에 파니까 2세부터 파니까 최소 어획 나이는 2살이 되겠네요. 그쵸? 퍼센트 말고. 이게 혹시나 퍼센트로 나오면 여기에 보면 이제 이 표시 형식 쪽에 가면 백분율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렇거든요. 이거를 일반 혹은 뭐 숫자로 변경을 합시다. 일반으로 바꾸면 0.02가 되는데 2로 다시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21년에 보니까 21년에는 몇 마리가 남았을까요? 작년에 남은 700마리에서 우리 판 140마리 팔았으니까 판 만큼 남겠죠. 560마리가 남습니다. 네, 그래서 21년에 560마리 가지고 열심히 키웠습니다. 키우고 나니까 뭐 1년 지나니까 또 30% 죽었어요. 21년에 30% 죽었어요. 168마리가 죽었습니다. 그럼 남은 마리수는 560에서 168마리 뺀 게 되겠죠? 392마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21년에 키우고 나니까 392마리가 남았어요. 22년에는 22년 1월 1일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392마리에서 20%만큼 팔겠죠? 그러면은 78.4마리를 팝니다. 이거 0.4 소수점은 뭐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 개체수 늘리면은 자연수로 바뀌니까 크게 상관하지 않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만큼을 팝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니까 자연사망수는 그 전에 곱하기 자연사망률이고, 남은 넙치수는 이 두 개 넙치수에서 자연사망수 뺀 거고, 이 어획사망수는 작년에 남은 거에서 어획사망률 곱해서 나오고, 21년에는 남은 거는 이제 작년 남은 거에서 어획 판 거를 뺀 게 되고, 계속 반복이니까 밑으로 복사를 할 건데, 복사할 때 이거 빨간색은 고정, 그 자연사망률이랑 여기 어획사망률은 고정이고 나머지는 유동적이니까 어획사망률을 고정해서 복사를 했었습니다. 그쵸? 고정은 F4를 누르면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한 칸 복사하고 전체 다 복사하면 나왔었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넙치 입장에서 이만큼 죽었다는 거고, 이제 사람 입장에서 어획량은 어획 사망수랑 같겠죠? 여기서 2020년부터 25년까지를 써봅시다. 뭐 연도랑 나이랑 무게는 어차피 같으니까 복사해서 붙여넣고, 이 어획량은 마리수는 요거 그대로인데 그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이제 연결하여 붙여넣기로 하라 그랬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어획 사망률을 바꿔가면서 볼 거기도 한데, 바꾸면 같이 바뀌어야 되니까 뭐 링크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는데 여기 컨트롤 붙여넣기 옵션 누르면 여기 연결하여 붙여넣기 이걸로 하면 됩니다. 어획량은 어떻게 했냐면, 그죠? 무게에다가 곱하기 마리수 하면 총 어획량이 나왔죠? 그죠? 이거 보니까 왠지 21년도에 똑같이 20%씩 팔았는데 22년도에 더 많이 판 거 보니까 더 데리고 있으면 더 많이 팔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총 어획량은 더합니다. 이 어획량 전체를.
괄호를 하고 이렇게 더하는데 이게 총 어획량이 킬로그램이니까 그램에서 킬로그램 하려면 1000으로 나눴어야 됐죠? 그래서 결과로 264.368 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팔면 총 이 조건대로 팔면 총 무게는 264.368kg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2번 문제를 봅시다. 네. 2번 문제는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부터가 아니라 2세부터 파는 게 아니라 3세부터 팔았을 때, 4세부터 팔았을 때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아까 조금 예측했듯이 진짜로 뭐 3세부터 팔면 더 많이 팔 수 있지 않을까? 혹은 뭐 4세부터 팔면 더 많이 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3세부터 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게 3이 되었다. 뭐 여기도 조금 어려우니까 3이 되었다. 최소어획 나이가 3이 되었다. 라고 하면 이 2세 때 어획을 안 해야겠죠? 21년도에 어획을 안 하고 22년도부터 해야 되니까 그럼 여기가 0이 돼야 될 겁니다. 그쵸? 그쵸? 다시 최소어획 나이를 2에서 그러니까 21년도부터 잡는 거에서 22년도부터 잡는 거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여기 3을 넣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로는 21년도일 때의 어획 사망수가 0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이게 0이 되도록 하는 다시 그 엑셀 함수에 맞춰서 얘기를 해볼게요. 다시 돌아가면 네. 만약에 이게 3이 되면 그러니까 최소 어획 나이가 3인데 3보다 작은 2는 얘가 140이 아니라 0으로 해라. 네. 만약에 얘가 4였다고 해봅시다. 4라면 4보다 작은 2와 3은 이 자리는 다 0으로 해라.
다시 풀어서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if문 쓰면 되겠죠. 만약에 최소 어획 나이가 나이보다 현재 나이가 작으면 어획수를 0으로 해라. 반대로 크거나 같으면 뭐 잡아라. 20% 잡아라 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 어획 사망수를 고쳐볼 겁니다. 어떻게 고치냐면 다시 얘기해 볼게요. 어획 사망수는 만약에 현재 나이가 최소 어획 나이보다 작으면, 뭐 아니면 반대로 최소 어획 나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 최소 어획 나이보다 크다, 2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2세부터 잡으라고 했는데 이게 2, 그러니까 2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3으로 합시다. 다시 만약에 현재 나이가 최소 어획 나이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러니까 최소 어획 나이가 3세니까 3세보다 크면 잡는 거죠. 3세보다 크거나 같으면 잡는 거죠. 잡는 건 어떻게 했냐면 남은 넙치수에서 어획 사망률을 곱해서 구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현재 나이가 최소 어획 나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획을 하고, 이게 아니다, 작다. 3 최소 어획 나이보다 작다. 2세 1세다 하면 잡지 마라. 0. 네. 이해하셨죠? 자, 다시 요 밑에 걸로 해볼게요. 만약에 현재 나이가 요때 요 1월 1일 됐을 때 490마리에서 어제 21년이었는데 새해를 맞아서 22년에 3세가 돼서 보니까 우리 3세부터 팔기로 했어요. 크거나 같으면 최소 어획 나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획을 해라. 어획은 490마리 곱하기 20% 하면 되죠. 그렇죠? 어획을 하고 그게 아니다. 그보다 작다 하면 잡지 마라. 팔지 마라. 0이 됩니다. 네. 두 번 했고요.
보면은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보면은 여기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고정이고 파란색이랑 보라색은 한 칸씩 내려오니까 이 최소 어획 나이와 어획 사망률을 고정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복사를 해요. 그쵸? 네. 이게 잘 작동하는지 보려면 if문 잘 작동하는지 보려면 조건에 맞게 잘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된다 그랬죠? 최소어획 나이가 2세였다면 2살부터 잡기 시작하는 거니까 2살부터 잡는다. 잡았네요. 그쵸? 밑에 다 잡고 잘 잡고 오케이. 3세가 됐다 하면 2살은 안 잡고 3살부터 잡아야겠죠? 3세가 되면 2살 때 안 잡고 3살부터 잡습니다. 그럼 4살이 되면 최소어획 나이를 4라고 하면 4살부터 잡고 3살까지는 안 잡고 이렇게 잘 설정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우리 몇 년도부터 공급할 때 가장 많이 할 수 있을까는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했어요. 몇 퍼센트씩 골라 팔았을 때 가장 많을까를 했고, 오늘은 몇 세부터 팔 때 가장 많을까를 합니다. 저번에는 이런 식으로 했어요. 1%, 뭐 0%, 1%, 2% 뭐 해갖고 100%까지 쭉 해갖고 여기다가 총 어획량 넣어가지고 이렇게 표처럼 만들어서 뭐 대충 이렇게 해갖고 표처럼 만들어서 뭐 데이터표, 여기 우리 데이터 보면은 가상 분석의 데이터표를 이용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로로 안 넣고 가로로 한번 넣어봅시다. 가로로 넣으면 2살일 때, 3살일 때, 4살일 때, 5살, 6살일 때부터 잡는다 하면 얘도 표처럼 만들 거예요. 여기서 요 2살일 때 값 나오고 3살일 때 값 나오고 4살일 때 값 나오고 이렇게 하려면 여기다가 는을 해서 총 어획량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퍼센트로, 아까 퍼센트를 넣어서 퍼센트가 됐는데 이거는 아까처럼 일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넣으면 는으로 넣으셔야 돼요. 항상 여기도 여기 어획량도 는으로 넣어야 되고 여기 데이터 표 할 때도 는으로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전체 선택을 표처럼 해서 마찬가지로 합니다. 데이터에 가상 분석 그리고 데이터 표를 하는데 우리 이번에는 행 2, 3, 4, 5, 6 행을 바꿔가면 행에 있는 거를 바꿔가면서 2, 3, 4, 5, 6으로 바꿔가면서 할 건 결과를 이 총 어획량의 요 행 블럭이 사라지네. 행입력 셀에 어떤 데다가 이 2, 3, 4, 5, 6을 넣어가면서 이 총 어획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각각 볼 겁니다. 그래서 행입력 셀에 뭘 바꾸면서 볼 거냐? 최소 어획 나이를 바꾸면서 볼 겁니다. 최소 어획 나이를 바꾸면서 볼 겁니다. 그래서 그쵸? 이렇게 넣고 확인을 누르면 바꿔가면서 된 게 나옵니다. 보면 일단 이건 결과로 보면 이제 3살, 그러니까 3세, 그러니까 22년부터 팔아야 269kg로 가장 많이 팔 수 있다가 되겠죠? 이거는 우리 어획 사망률을 뭐 20%가 아니라 저번에 몇 프로였지? 뭐 대충 30%? 30%일 때 이렇게 바꾸면 이거는 자동으로 바뀌어요. 왜냐면 요 결과값이 요 총 어획량을 바꿔가면서 본다 했는데 이게 이제 어획 사망률에 따라 바뀌니까 그래서 이게 바뀌면서 나옵니다. 그죠? 뭐 그래서 20%니까 20% 냅두고 이렇게 바꿔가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뭐 따로 그래프는 안 그릴 거고, 얘는 뭐 따로 뭐 F0.1, Y0.1 이런 건 없어요. 그냥 3세부터 팔 때 가장 많이 팔린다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은 몇 년도부터 팔고 몇 퍼센트씩 팔 때 가장 많을까? 그거는 다음 수업 때 두 번째 시간에 같이 한번 해봅시다.